어, 팔십 년도에 나온 Vivitar TL 백이십오 카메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이 카메라는 일단 하단에 에이에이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갑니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고 넣어주시고, 자, 이 카메라는 스위치가 이쪽에 있는데 이 closed가 전원이
꺼진 상태이고, 이렇게 하면 와이드 상태, 그 다음에 tele 상태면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네, 화각이 두 개의 화각을 쓸 수 있는 카메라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통 보시면 그 줌 카메라가 나오기 전에 이 곁다리로 나오다가 사라진 뭐 이런 tele 방식, 이 카메라들을 tele 방식이라고 하는데, 여기 나오시죠? Tele wide. 자, 와이드는 보통 이제 사-, 화각이 한 삼십오에서 삼십팔 정도 기본 화각이. 그 다음에 tele에서는 먼 곳을 찍는다는 뜻이잖아요, tele가. 그러면 한 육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화각 정도. 그래서 두 개의 화각을 쓸 수가 있다는 건데, 그 뒤에 보시면, 자, 보통
이게 tele일 때인데, 보통 와이드일 때는 네, 렌즈가 하나밖에 없는 거죠, 앞에. 근데 이제 tele일 때 렌즈가 하나, 작은 렌즈가 추가가 되면서 먼 곳에 있는 걸 이렇게 찍기 위한 이런 구조로
네, 작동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카메라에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이 스위치가, off 스위치가 그대로 올리면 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잠깐 내렸을 때
지금 이제 이 스위치가 너무
밑에 오거나 이런 식으로 걸리면 잘 안 찍혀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촬영이 바로바로 안 될 때, 이 카메라는 이제 촬영
이렇게 켠 상태에서는
무조건 이렇게 하-, 윙하고 소리가 돌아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소리가 안 날 때는
스위치를 껐다 켰다 다시 한번 해주시고, 네, 촬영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예, 필름은 이런 식으로 필름을 넣어서 필름실을 열어서 일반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필름이 여기 있으면 튀어나온 쪽이 하단
아래 방향으로 하고 뒷부분을 여기다 꽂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꽂아서 필름을 조금 빼서 이렇게 살짝만 걸쳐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뚜껑을 닫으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카운터가 보이죠?
카운터가 보이고 전원을 켠 상태에서 셔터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윙하면서 뭔가 걸리는 소리가 나죠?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지금 이제
S에서 이동을 했죠?
그러면 두 번 정도 눌렀잖아요. 그럼 다음 장부터 바로 촬-, 촬영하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카운터가 천천히 움직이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걸로 정확하지, 정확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카운터 컷수가 변한다는 거는 이제 필름이 계속 넘어가고 있다는 뜻이죠. 네. 그리고 얘를 이렇게 살짝 눌렀을 때
네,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올
때는 촬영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뭐 또 촬영이 되네. 빨간불이 꺼져야 촬영이 되는 약간 그런, 그런 건가?
아, 얘는 이제 빨간불은 보통
어, 노출 부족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냥 노출 부족, 사진이 어둡게 나올 것 같으니까 그때는 플래시를 켜가지고 네, 촬영을 해주시면 돼요. 플래시를 켜고 보통 한 밑에 이제 그린 램프가 들어오면 되는데 얘를 이제 한 십 초 정도 기다렸다가 촬영하시면 플래시와 함께 촬영이 됩니다.
tele로 해서 하면 네, 이렇게 촬영을 하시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주의할 점은
얘가 이렇게 렌즈 변환을 한 다음에, 어, 카메라를 끌 때 덮개가 잘 안 닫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큰일 났다. 그럴 때는 덮개를 잘 닫
닫으시고 열어서 <laughs> 촬영을 해주세요. 네. 그래서 세게 조작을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그냥 이렇게 해서 네, 촬영을 해주시면
그래서 얘를 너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가 이제 이 기종 한 몇
몇 대 다뤄봤는데 다들 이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를 최대한 부드럽게 닥, 열어서 닫고 또 이렇게 부드럽게 내리고 닫을 때도 이렇게 닫아주셔서 덮개가 내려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촬영을 해주세요. 네, 지금 이제
플래시 준비 등이 들어왔죠. 네, 플래시는 지금 끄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촬영이 다
다 끝나면 이게 카운트 수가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이렇게 되겠죠. 대-, 계속 찍으세요. 네, 카수 움직일 때까지.
그런 다음에
되감는 기능은 여기 있어요. Rewind. 그래서 rewind 스위치를 당겨주시면 카운터가 거꾸로 돌아가죠. 네, 그래서 이 윙 돌아가는 소리가 끝나면 필름실을 열어서 필름을 빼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필름을 열어주시면 이제 얘를 이제 현상소에 맡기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자, 카메라 사용법을 알아봤는데
근데 주의할 점은 항상
이렇게 지금 셔터 열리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네. 전면부 스위치 조작을 부드럽게 해주시라는 게 이제 이 영상을 찍, 예,
목적이고요. 네, 그래서 사용법에 잘 맞게
맞게 부드럽게 예, 작동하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이제 에이에이 배터리 쓰는 애들은 나중에 이제 필름도 빼고, 예, 그 오랫동안 봉-, 방치할 때는 항상 배터리를 빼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